자, 자리 추첨합니다. 자, 오랜들이 자리 가고 싶은데 갈란가? 우리 똥손 우리 구독자님 모셔가지고 쫄란 거 보자. 단체 분들은 벌써 짐 챙기가 가고. 자, 뽑아보이스. 자, 뽑아보이스. 뽑아보이스. 자, 오늘 4시 반 출항입니다. 4시 반 출항. 명동 4시 반 출항. 포인트까지 1시간 50분 걸립니다. 오늘 1시간 50분. 예. 입항 시간은, 예, 여기 항구에 도착하면 5시 사이입니다. 예. 자, 출발할 겁니다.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자, 2021년, 예, 7월 10일 토요일, 예, 현재 시간 8시 25분. 자, 배에서 한 마리, 두 마리 올라오네, 두 마리. 자, 오늘도 너구리 꼴랑꼴랑합니다. 예. 집에 갈 때까지 아주 될 겁니다. 예, 바람하고. 예. 자, 거미도 오모리, 예, 2단입니다. 자, 메탈 56g, 예, 밑에 디오디오 2.5, 2.2, 예. 지금 35m에 지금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56g, 예.
아니.
지금 예, 30m, 35m. 자, 지금 거미 조류가 우측에서 좌측으로 갑니다. 좌측으로. 예, 그래서 제가 채비를 우측으로 던져 가지고 지금 쫙 오고 있습니다. 지금 35m에 올라오니까 제가 38m 내렸습니다. 예. 일단 지금 채비가 오면은 액션 주겠습니다. 예. 예, 천천히 지금 발밑으로 오고 있습니다. 예. 예.
히트, 오케이. 오늘도 내려가 문다. 물어 물어 펑펑한다. 그대 이름은 한치 한치 한치. 아따야 마. 야, 오늘도 잘 문다, 잘 물어. 아. 자, 제가 오늘 요 13번에서 합니다. 예, 예, 가운데 요 13번에서 하는데, 한 대로, 오모리 한 대로 합니다. 한 대로. 예. 쫙 앞에 던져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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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완전 수심층 찾았습니다. 그대 이름은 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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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사라지는 한치. 전투병 한 마리 바깥가에. 아, 초반에 타더만 안 무는데. 아, 2.5인치로 바꿀까? 계속 메탈에. 아, 이제 오늘 밑에 물고 오네. 예, 예, 예. 히트, 오케이. 아, 어제는 30m, 오늘 35m. 와, 발 아프네, 발 아파. 그래도 한치 올라오는 게 어딥니까? 물색도 다 돌아보고. 두 마리, 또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오, 두 마리. 이래서 내가 메탈로 사용한다 했죠. 자, 두 마리. 살아있네. 살아있어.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오케이.
예?
별다른 액션도 없잖아.
예.
근데 색깔.
히트, 오케이. 그대 이름은 한치, 한치, 한치. 왔다가 사라지는 한치. 자, 해파리가 많습니다. 이 해파리가 지나가면서 턱턱 치는 게 이게 입질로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야, 지금 물이 9시 40분에 물 돌인데 어디도 물 돌고 나서 잘 물었거든요. 일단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땀은, 예. 네, 올라옵니다. 메탈이 오늘, 메탈이 빨간 대가리가 잘 무는데, 예. 자, 그대 이름은 한치 갑니다. 예. 오늘 옆에 구독자님과 같이 낚시합니다. 예. 두 마리. 두 마리였습니다. 두 마리. 자, 두 마리. 자, 두 마리입니다. 오늘도 두 마리. 아, 우리 옆에 구독자님 올라옵니다, 이제. 자, 메탈 오모리. 자, 올라옵니다. 예. 뭉트.
56g. 지금 이제 30m, 35m. 자, 이제 씨알 좋아집니다. 이제 물 돌았습니다. 이제 씨알 좋아집니다. 예. 자, 물 돌아. 히트, 오케이. 야, 오늘 두 마리, 오늘 두 마리 세 번째, 세 번째. 오늘 두 마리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씨알 점점 좋아집니다. 씨알이 점점 좋아져.
또 두 마리, 또 두 마리입니다. 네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예. 자, 또 두 마리입니다. 자, 두 마리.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오케이. 자, 2단 채비로 바꿨습니다. 자, 어군이 30m, 35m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모리는 일단 조류 조금 갈 때는 손맛 보고, 지금 조류가 조금 갑니다. 그래갖고 메탈 120g에 위에 2단 채비, 예, 단차 60cm 해가지고 바로 바꿨습니다. 예, 바로 무네요. 예. 예.
예, 이게 조류가 많이 갈 때는 채비 바로 교체해갖고 빨리빨리 속아내야 됩니다. 예, 바로 옵니다. 예, 옵니다. 예. 자, 메탈 120g. 예, 단차. 예, 다 주거 위에. 조류가 지금 우측에서 좌측으로 많이 가거든요. 예. 아, 올라온다. 야, 아, 올라온다. 와, 자, 쌀 크다. 와, 온다, 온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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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자, 자, 철수합니다. 오늘 전체 조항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짜자자자자, 짜자자자자자. 아.